자, 4번 보겠습니다. 자, 4번. 이런 문제 끝까지 꼼꼼하게 풀어야 된다라는 거 확실하게 이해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fx는 2차 함수라고 주어졌고요. 2차 함수에 뭐가 씌워져 있습니까? 절대값이 씌워져 있습니다. 맞지? 그 다음에 gx인데 gx는 어떻게 정의되어 있냐면 지금 꼬라지가 어떤 꼬라지야? X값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 형태여가지고 뭐 구하는 구조야? 도함수 구하는 구조죠? 근데 살짝 여기는 실제 x값 증가량이 2h이기 때문에 여기 2배 해주고 바깥에 2 2배 해주면 될 것 같아. 이따가 다시 한번 볼 건데 어쨌든 도함수 구조야. 아, fx의 도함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도함수를 뭐 0서부터 10번째까지 다 누적해서 더해줘라. 그죠? 도함수 값을 더해줘라 라는 얘기인데 우리 불길한 예감이 맞았어. 뭐? 절대값이 빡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자, 인수분해 한번 해볼까요? x-2, x-3 이렇게 될 거기 때문에 이따 지우긴 할 건데 2차 함수 개형을 살짝 그려드리겠습니다. 2일 때, 3일 때 절대값 때문에 요렇게로 그려져요. 맞지? 자, 그러면 자, 거의 대부분의 구간에서 도함수가 정의돼가지고 미분계수를 구할 수 있는 거는 맞아. 그죠? 그래서 0서부터 10까지면 0, 1 문제 없어. 0의 함수값, 1의 함수값 있어. 그지? 근데 누가 없어? 2하고 3 없어. 그지? 2하고 3 없어. 그러니까 극한값 계산해야 돼, 우리. 그 다음 뭐 4, 5 해가지고 10까지는 따로따로 구하지 않아도 돼. 맞지? 아, 그래서 나는 이러한 구조 때문에 gx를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gx 은 몇 서부터 몇까지? X값이 0일 때, 1일 때, 그 다음 4, 5, 6, 7, 8, 9, 10 해서 4서부터 10 사이에서는 자, 도함수의 정의에 따라서 집중해. 자, 여기 몇 배 해줘야 된다고? 실제 x값 증가량이 2 차이 나죠? 2h. 그래서 여기 2, 바깥에도 2. 그럼 이건 f'x고, 아, 그래서 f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지? 맞죠? 네. 요거 됐고, 그 다음 누굴 때랑 누굴 때는 정의가 안 돼? x값이 2일 때랑 3일 때는 정의가 안 돼. 아, 그래서 x값이 2일 때랑 혹은 3일 때는 우리가 gx를 있는 그대로 극한값 계산을 하셔야 돼요. 여기 정의되어 있는 대로. 맞죠? 오케이. 다음 그래서 어떻게 풀어야 되지? 감이 왔는데, 자, 주목해야 될 건 0서부터 1, 그 다음에 4서부터 10 사이에서는 함수값이 그냥 양수인 형태로 그대로 적용되기 때문에 똑같은 함수에다 그냥 적용시켜도 됩니다. 지금 절대값 때문에 뒤집어진 거에 대한 고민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구해볼 건데, 자, 일단 뭐부터 구해볼까? 이게 많으니까 이거부터 구해볼까? 1번? 자, 1번부터 구해보겠습니다. 자, 1번은 자, 도함수 구해볼까요? 도함수 f'x. 자, 도함수, 이거 도함수 미분 치면 얼마야? 자, 2x-10이죠? 그거를 몇 배 해야 돼? 2배 해야 돼. 아, 그래서 몇? 4x, 이게 마이너스 5죠? 네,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10이 됩니다. 맞지? 그죠? 그래서 이게 도함수가 되는 거고, 이 도함수에다가 몇 대입하고 몇 대입한 거? 0 대입하고 1 대입하고 4에서부터 10까지 다 대입한 거. 그래서 여기다 한번 써보면 0 대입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0. 그 다음 1 대입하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6 나오고요. 그 다음 몇 서부터? 4서부터 10까지 4k 마이너스 10입니다. 그래서 앞부분은 마이너스 16이 될 거고, 플러스 뒷부분은 등차수열 누적합이니까 2분의 초항은 4 대입하면 6이고, 그 다음 막항은 10 대입하면 30이니? 그래서 30. 그 다음 항의 개수 네 번째에서부터 10번째까지니까 7개죠? 그래서 곱하기 7 해서 얼마냐? 마이너스 16 곱하기 이거 약분하면 18이죠? 18 곱하기 17 하면 얼마야? 100. 100은 맞고, 그 다음에 6이니까 126. 그래서 플러스 126이 되고 계산 결과가 마이너스 110 이렇게 나오겠네요. 맞지? 플러스 110? 플러스 110 맞죠? 네, 플러스 110. 맞지? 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계산 다 한 게 얼마? 플러스 110 나올 테니 난 이제 뭐만 더 더해주면 돼? 내가 쓸게. G2의 함수값하고 그 다음에 G3의 함수값, 요거 두 개만 구하시면 됩니다. 맞지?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 계산은 해드릴 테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세요. 알겠죠? 예, 요거 계산 지금부터 칠판에서 해드릴 테니까 만약에 안 되면 선생님이 계속 해드릴 텐데, 끝까지 해드릴 텐데 일단은 한번 해봐. 자, G2. G2는요, 뭐에다가 여기다가 2를 적용시킨 거니까 G2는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노란색 빼고 생각하는 거다. h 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 x 마이너스 h에서 2 대입하기로 했으니까 요 자리에 2가 뽁, 뽁 하고 들어간 거지? 그죠? 그래서 계속해서 쓰겠습니다. limit 부정형 벗어나야 된다라는 거야. 극한값 계산하는 거 이거 단순 계산이라고 게을리하면 안 돼요. 자, h분의, 자, 앞에서 거부터 볼게요. 2 플러스 h. x자리에다가 2 플러스 h를 대입한다. 여기다가 2 플러스 h를 대입하라는 거지? 그래서 절대값은 생략해주면 안 되고, 그 다음 2 플러스 h를 저기다 대입하면 2 플러스 h 여기다 대입하면 얼마야? h죠. 그 다음 뒤에 거에 대입하면 h 플러스 1이죠. 그래서 h 곱하기 여기다 대입하면 h-1 이렇게 나오겠네요. 맞지? 3 뺐으니까 맞죠? 그 다음 빼기 뾰로롱 2-h를 어디다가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2-h에서 2 뺐으니까 뭐야? 마이너스 h 곱하기 뭐? 2-h에서 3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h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맞지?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약간 긴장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실수하거나 못 알아듣는 친구들이 간혹가다 있습니다. 잘 봐야 돼. 자, h는 0에 가까이 가는 상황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0보다 큰지 작은지 음수인지 양수인지 몰라요. 그죠? 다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h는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절대값을 못 벗겨. 그지? 근데 누구는? 얘는 h-1은 야, 0에 가장 가까워지는 수, 0에 가장 가까워지는 수에다가 1을 뺐어. 그럼 양수야, 음수야? 음수죠. 음수. 이거 음수야. 그러니까 어떻게 나와야 돼? 반대로 나와야 돼. 그 다음 마이너스 연산기호 있었고요. 그 다음 또다시 마이너스 h, 마이너스 h고 나발이고 이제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로 바꿀게. 자, h 있죠? h는 뭐예요? 똑같이 절대값 못 벗겨. 양수인지 음수인지 나 판단할 수 없어. 맞죠? 동의하죠? 자, 그래서 h 플러스 1입니다. h 플러스 1은 무조건 양수일 테니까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그대로 나오겠죠. 맞죠? 0이라 생각하면 되죠, 사실은. 자, 그럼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limit h, 자, 0분의 0 형태이기 때문에 부정형이었는데 뭐는 절대값 h만 앞으로 싹 빼주면 1-h에서 h 플러스 1을 빼주는 거니까 1, 1 소거되면서 여기가 곱하기 마이너스 2h가 돼요. 그래서 h가 소거되고 결과적으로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마이너스 2배의 절대값 h만 남고 h가 0으로 가까이 가면 이건 이제 부정형이 아니죠. 그래서 빵 이렇게 나옵니다. 맞지? 그래서 자, 이거랑 더해줘야 될 게 이거랑 이거 두 개인 건 확인했지? 근데 이게 0이라고. 이제 여러분들 이것만 계산하시면 돼요. 어떻게? 이거랑 똑같이 계산하시면 됩니다. 알겠니? 한번 해보시고 안 되면 선생님이 끝까지 잠깐 칠판에서 풀어드릴 거야, 다시.